안녕하세요, 미녀이고요. 현재 촬영 시간 유월 십일일 한 시 사십일 분을 지나고 있어요. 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인데요. 특히 최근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쉬는 타점 잡아드린 대로 위쪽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와주었어요. 딱 일주일 전에만 미녀 정보방 들어오셨다면 지금 보시는 수익률 여러분도 백 퍼센트 똑같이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에 달아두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개별 종목 진단부터 상승 직전 코인들 매수 타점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이십사 시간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현재 칠리즈 장담하는데 현재 기준 업비트에서 상장된 모든 코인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코인으로 단기 폭등 가능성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상승이 아닌 말 그대로 엄청난 폭등 가능성이 현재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올해 일월부터 지난 데이터를 보게 되면 채널의 하단부에서부터 꾸준하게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왔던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채널 하단부에서는 parallel 채널의 고유 특징으로 중단부까지 단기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 밑에 보시면 초록색 선이 하나가 더 있는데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인데요. 이 이동 평균선 또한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해준다는 것은 이제는 다 알고 계시죠. 그만큼 지금 현재 아래쪽에서의 지지는 채널의 하단 추세선과 이백 일선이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백육십오 원 단기 주요 매물대를 보시게 되면 가격이 빠지고 난 이후에 귀신같이 지지를 해주면서 가격을 다시 올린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는 현재 칠리즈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려는 힘보다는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려는 힘이 더욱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오월말 차트를 보시면 위쪽에 이백십 원 매물대와 캔들의 몸통이 중단부를 강력하게 돌파하지 못하면서 저항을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마땅히 받아주어야 할 곳에서 꾸준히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현재 칠리즈의 상승 parallel 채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채널의 중단부 및 이백십 원 주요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고, 다시 시장의 유동성이 돌아주기만 한다면 올해 초부터 쌓아둔 상승 연료가 되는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들로 인해서 단번에 채널 상단부까지 엄청난 반등을 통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칠리즈는 시가총액이 무려 일 점 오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으로 이와 같은 일정한 흐름은 절대로 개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흐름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작정하고 가격을 올려서 개미들이 붙으면 털어내고 가격이 내려오면 다시 가격을 올려서 개미들이 또 붙으면 털어내는 걸 반복해 있는 거죠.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하고 제때 사고팔기를 반복하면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들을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투자가 현업을 이어가는 개인의 입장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죠. 그래서 저 미녀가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모든 시장 정보와 제가 매수에 들어가는 타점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으니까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혹은 이미 여러 코인에 물려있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정보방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칠리즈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